모양이 예쁜 건 슬라이스로 하고요. 그 다음에 못생긴 건 으깨서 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꼭지를 떼주시고 이렇게 이분의 일로 슬라이스 하셔도 좋아요. 수진아, 꼭지 좀 따줄래?
음.
엄마가 딸기청 만들면 수진이 뭐 만들어 먹고 싶어?
음. 에이드?
음, 시원한 에이드?
응.
얼음 듬뿍 넣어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먹을까?
응. 응.
자, 요 으, 으깨야 되는데 어, 포크나 칼로 다지기가 너무 번거롭잖아요. 그럴 때에는 비닐봉지를 활용을 해서 오케이, 고마워.
응.
자, 비닐봉지를 활용을 해서 으깨도록 하겠습니다. 힘을 너무 세게 주시면 안 되겠죠? 자, 다 으깨주시고, 자, 간단하게 이렇게 으깰 수 있습니다. 저는 딸기청에 레몬을 조금씩 넣어주거든요. 그러면 더 상큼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절반 정도만 사용하도록 할게요.
딸기와 설탕의 비율은 일 대 일인데, 어, 설탕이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올리고당으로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자, 설탕 뺀 설탕 양만큼 올리고당을 채워주시면 되겠죠. 자, 설탕을 두세 숟가락 정도 빼는 것도 괜찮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설탕 양을 조금 더 줄여 보도록 할게요. 그냥 봐도 너무 많죠. 그런데 이게 일 대 일이라는 거. 자, 저는 요만큼 정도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올리고당을 살짝 슬라이스했던 레몬도 넣고요. 자, 이제 가볍게 섞어주면 되는데, 어, 요걸 바로 밀폐 용기에 넣어주셔도 좋지만 이렇게 버무려주면 설탕이 더 빨리 녹거든요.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섞어서 밀폐 용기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걸쭉해졌죠? 설탕이 벌써 많이 녹았습니다. 향이 막 올라오는데 엄청 기분 좋아요. 자, 너무 오래 섞지 마시고 요 정도 설탕이 녹을 정도로만 섞어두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으깼던 이 설, 이 딸기에도 설탕을 넣을 건데, 자, 마찬가지로 설탕량은 좀 줄이고 올리고당으로 양을 채우도록 할게요. 그리고 레몬은, 레몬은 슬라이스가 아닌 즙으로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더 빨리 녹겠죠? 벌써 다 섞였네요. 그죠? 다 만들었다면 밀폐 용기를 준비하는데요. 밀폐 용기는 뜨거운 물에 소독을 깨끗이 하고 준비를 합니다. 자, 저는 이걸 그냥 들이붓게 되면 줄줄 다 흐르겠죠. 그러니까 비커에 담아서 깔끔하게 넣도록 할게요. 색깔이 엄청 곱죠? 자, 이건 어쩔 수 없이 국자로 퍼담도록 하겠습니다.
요건 바로 먹어도 좋지만 설탕이 아직 덜 녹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실온에서 약간 설탕 다 녹을 때까지 놔두시고요. 그 다음에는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즐기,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.
개인적으로 네, 칠 일 안쪽에 먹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원래 모든 음식이 그렇듯이 또 금방 했는 게 가장 맛있으니까요. 자, 라떼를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라떼 레시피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우유 넣고 이제 청 만들어 두었던 딸기청을 좋아하는 만큼 넣어서 같이 즐기면 됩니다. 자, 저는 여기에 요거트를 섞어 드셔도 엄청 맛있어요.